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불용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드빌1인데요. 자, 오늘 드빌1에서 해볼 것은 바로 알조합입니다. 알조합에서 제가 윈드드래곤이랑 빙하고 <laughs> 이렇게 조합하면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꽉만 안 나오면 돼. 괜찮아요. 자, 화를 가라앉히고 다시 넷이랑 뭘 하지? 뭘 넣을까요? 윙스 넣고 에일리언 넣읍시다. 꽉만 안 나오면 돼. 파워 넣고 뭐 넣지? 골드 비싸게 해서 골드를 넣고 라이곤? 안돼, 꽉만. 와! 잠드래곤 안 좋은 건가? 안 좋은 거겠지? 좋은 거야. 네, 안 좋은 걸 거예요. 잠드래곤 제가 이게 없는 알인데 나와서 아주 좋네요. 네. 그럼 계속해서 이어보도록 하죠. 히에나곤 넣고 윙스 넣고 다음 또 뭐였지? 스켈레곤. 과연 제발. 아, 바위드래곤. 아, 네요. 괜찮습니다. 알만 얻으면 되니까요. 에일리언 넣고 바위? 그래, 바위 넣자. 아까 그 뽑았던 바위. 그럼 또 무슨 알이 나오겠죠? 스켈레곤. 제발 꽝만 안 나오면 돼. 아! 아, 진짜. 큐피트용? 큐피트용이랑, 뭘 넣지? 가디언? 이랑, 또 뭘 넣지? 넣을 게 없네. 버블 드래곤 B 넣겠습니다. 아, C 넣자, C. C 넣겠습니다. 과연? 히드라곤! 히드라곤도 나쁘진 않아요. 히드라곤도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, 네, 괜찮죠? 가디언 넣고, 파이어 넣읍시다. 미라곤? 안 돼! 안 돼!
아, 네, 괜찮습니다. 아직 저에게 알은 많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메탈 넣고요. 그 다음 또 뭐 넣지? 가디언 넣고, 뭐 넣지? 그래, 미라고. 아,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제발, 제발, 쟤! 왜 이렇게 오늘따라 꽉이 많이 나오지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좋은 드래곤 딱 한번 나와줘야지 정상인데. 아, 진짜. 도알디 게 없다. 아, 어떻게 하지? 아, 그래 좋은 알 한번 모아야 되는데. 아, 어둠의 고대신형 넣자. 그래, 어차피 난 저걸 키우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바위드래곤 쓰레기. 과연. 아! 와, 진짜. 아, 네. 아깝네요. 안 돼. 네, 그래도 뭐 오늘 많이 얻었네요, 알을. 뭐 얻었지? 몇 개를 희생시키고 몇 개를 얻은 거야, 아, 진짜. 뭐 얻었었지? 바위 드래곤 아까 얻었었고, 샴 드래곤 맞아 얻었었고, 히드라곤 얻었었고, 또 뭐 얻었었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, 네, 어쨌든, 오후, 오늘은 알 조합을 한번 해봤는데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그리고 제가 있잖아요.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이 시험으로 알 조합을 한번 해봤는데 그때 뭐 나왔는지 아세요? 빙하고룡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빙하고룡 알이 두 개였었죠? 네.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마쳤고요. 알조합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다음 때 또 뵙도록 하죠. 그러면 안녕, 바이바이.